전장 나온 줄 알았어 순간. 2-1 깼고 2-2. 그 메인 스토리가 AR팀하고 404 소대 위주로 돌아간다면은 이런 식으로 야간 전역은 그 외에 다른 소대들 위주로 돌아갑니다. 그리폰 다른 소대들. 지금까지 모두 순조롭네 톰스씨. 하, 누구 처리인데 너무 자만하지 마시라고요? 아직 거점이 몇 개 남아있어요. 이쪽엔 전문가가 있다고. 잔입에 관해선 걱정 붙들어 매시지. 친애하는 지휘관님이 있으니 승산에 대해선 걱정하지 않았어요. 걱정하지도 않았어요. 작게. 제가 말하는 건 우리 쪽 인형이에요. 그쪽에 소문난 인형들이 있다고요. 소곤거리는 거죠. 흥, 나도 알아. 그런 애들은 이런 작전에 보내지는 걸 달가워하지 않겠지. 어떻게 대해야 할지 잘 생각한 거죠? 제발 안 좋은 쪽으로 일을 진행하지 말아주세요. 하, 내가 스프링필드도 아니고 천천히 생각해볼 수밖에. 스프링필드가 춘전이 말하는데 이게 스프링이 한자로 춘이잖아. 필드가 밭전자 써서 춘전이거든요? 근데 스프링필드가 뭐, 왜 스프링필드가 언급된 거지 여기서? 스프링필드가 되게 성격이 좋을 텐데? 안 좋은 쪽이면 뭐 잔소리 한다는 건가? 어쨌든 천천히 생각해본다. 해볼 수밖에. 스프링필드가 왜 언급된 걸까? 얘랑 스프링필드랑 사이가 안 좋나? 톰슨하고? 일단 출발하자고 레이디들. 보스를 오래 기다리게 하지 말자고. 이번 저녁도 모든 철회부대 섬멸이네요. 야, 이거 맵 어디서 본 것 같은데? 아닌가? 자, 구제대 꺼내고, 시작으로 구제대 꺼내고 위쪽으로 가서 이거 헬리포트 점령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위쪽으로 보내준 다음에 아래, 실수했다. 아, 실수했다. 아, 실수했다. 재시작. 탄약 낭비해서 바로 재시작할게. 이거 골 때린다. 아, 탄약 날라갔어. 씨. 괜찮아. 권총, 그니까 라이플하고 권총으로 짠 소대는, RF 소대는, 소총 소대는 좀 탄약하고 식량 별로 안 먹어요. 배치. 아, 잘못해서 이동 눌러버렸네. 우선 사제대 보급해주고 턴 종료. 저녁 하나? 야, 나 저녁 별로 깨질 않았는데 벌써 1시간이나 지났어. 저녁 하나 깰 때마다 3, 40분씩 걸리는 것 같아, 그치? 여기 점령해주고요. 얘로 점령을 해주고, 하는 게 보급 좀 해준 다음에 내려가서 깨고 하나 더미 더 넣죠. 더미를 꺼내든 뭘 꺼내든 해서
勇ましい戦士よ、いざ行け。消えて。
こうすれば。
테러 찾아내면 회피가 디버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중첩 때문에 그러니까 1을 절반으로 하면은 1을 절반으로 하면은 0.5, 0.5잖아요.
勝利ね。
요게 또 절반으로 하면은 0.25잖아. 즉, 총 0.75%가 줄어든 거죠? 아니, 0.75가 줄어든 거죠. 1 했을 때. 근데 정작 그 50, 정작 그 걸린 디버프는 50% 하락이에요. 50% 하락이 두 번 걸린 거야. 그러니까 절대치로 하면은 50% 더하기 50%는 100%니까 명중이 1이면은 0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중첩이어서 1 곱하기 0.5 곱하기 0.5 이런 식으로 돼서 이게 제곱으로 할 때는 그 절대치로 올라가는 것보다 더 높게 올라가요. 그 올라갈 때는. 근데 나누기로 갈 때는 그렇게 제곱되면 될수록 나누기는 제곱이 되면 될수록 그 줄어드는 양이 적어지죠. 절대치로 보자면. 그래서 디버프는 여러 번 중첩할 때마다 효율이 안 좋습니다. 디버프는 한 번에 해주는 게 나아. 원래는 근데 저도 그걸 알고서도 전에 했을 때 그 좀 회피 테러 차단으로 해서 그 적의 회피를 진짜 최대한 낮추려 했어. 할 수 있으면은 내 아군 명중률이 90% 깎였잖아요. 그러면은 적의 회피를 90% 깎겠다. 이렇게 패기롭게 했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하니까 권총이 부족하더라고. 다오기 유저면은 상관이 없을 텐데 이성 권총에 이게 있거든요. 그래서 다오기 유저면 상관이 없을 텐데 1호기충이어서 권총이 부족하더라고.
用意、撃て。死んだふりしても私をごまかせないよ。
안 되겠더라고. 그래서 어느 정도 합의를 봤다 해야 되나?
大勝利 で すわね。
아니, 그 뭐라 하죠? 뭐라 하잖아, 그거. 보는 걸 좀, 그 서로 좀 하는 거 있잖아. 아, 기억이 안 나. 포기를 좀 했다고 해야 되나? 일단 여기 헬리콥터 먹어주고 1, 2, 3, 4. 다음 헬리콥터 먹자. 여기 1, 여기 3에, 아야, 잠깐만. 여기 1. 그리고 너는 여기 해서 3까지 와라. 해서 여기 쭉 가면서 훑으면은 다음 턴 깰 수 있겠죠?
勇ましい戦士よ、いざ行け。それそれ。
아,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합의가 아니라 뭐라 하더라, 그걸? 합의 비슷한 게 있는데.
勝利ね。
모르겠다. 기억 안 난다, 씨. 아, 요즘 이래. 아.
勇ましい戦士よ、い ざ行け。
물 떠와야 돼.
夢の 中 に迷い込め。
갔다 오는 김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화장실 갔다 왔는데. 아, 갔다 온 게 리크리스? 그것도 바를까 했는데. 뭘. <clears throat> 좀 많이 쓰다 보면 나 다시, 뭐야. 다 잡았어? 어느새 다 잡았네? 그리폰 제대가 후방 거점에 도착했다. 뭐야, 이렇게 했을 때 다 잡았나요? 잉그램, 이쪽은 맡길게. 거점 돌입 준비. 거점 돌입 준비. 잉그램이? 아, 잉그램 얘구나. 에, 나? 정말 이제 얼마나 여기서 멍 때려야 하는 거야? 꽤 오래 있어야 할걸? <clears throat> 뭐죠? 꽤 오래 있어야 할걸? 군 측에서 아직도 작전 인형을 배치 중이야. 언제 개시한다는 말은 없었어. 살짝 목소리가 높게 나온 것 같았는데? 괜찮아졌네요. 그래서 왜 군을 불러온 거야? 그깟 쓰레기들은 우리만 있어도 해결할 수 있다고. 우린 비즈니스라는 거야. 남의 돈을 쓰더라도 우리 피는 흘리지 말자고. <coughs> 한숨, 난 딱히 돈을 벌러 온 게 아니라고. 내가 기대하는 건 피 튀기는 혈투야, 톰슨. 나는 내 작전 실적을 보고서 특별히 내 밑으로 들어온 거라고. 그럼 실망해야겠네. 내 모든 작전은 그리폰의 지시야. 단 한 번도 제대로 한 적은 없어. 제대로 한 적이 없다는 게 뭐지? 제대로 자기 의사로 한 적이 없다는 것 같은데, 자기 의사로 날뛴 적은 없다? 그 꼴보기 싫은 수작도 포함해서? 모두 contract가 뭐죠? 처음 듣는 단어인데? Contract 허용 범위 내야. 대충 문맥으로 보자면은 그 의뢰 내용 안에 포함됐다는 것 같은데, 이거나 받아. 이건 폭약기 폭스위치? 이게 내일이야. 끝내고 나면 어떻게 날뛰든 상관 안 하지. 흥, 그렇게 재미없는 녀석은 아니구나. 잘해보도록 잉그램. 그리폰에 온 것을 행운이라고 생각해. Contract 허용 범위 내로 열심히 날뛰어봐. 그러니까 의뢰 내용 내라는 것 같은데, contract가. 전문 서포트 2겠죠?